엄마, 아빠, 엄마. 깨끗. 다솜아, 다솜아. 엄마, 아빠. <laughs> 아유, 착하지? 음. <laughs> 달 무슨 달 쟁반같이 둥근 달 어디 어디.
글자는 말을 적는데 불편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또 쉽게 배워서 누구나 쓰는데 불편이 없어야 하고, 적어놓은 글자를 읽는데 알아보기 쉽고 읽기 쉬워야 합니다. 그 나라 신문을 읽는데 몇 해나 공부를 해야 되나 하는 점은 그 나라 글자가 얼마나 배우기 쉬우냐 하는 것을 헤아리는 기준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나라에서는 1년 교육을 받은 어린이가 한글 신문을 읽을 수 있으니 한글이 얼마나 좋고 얼마나 고마운 글인가를 알 수 있습니다. 한글은 두 가지 뜻에서 특징을 가진 글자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 지구상에는 56가지 글자가 쓰이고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대부분의 글자가 누가 언제 어떻게 해서 만들었는지 알려지지 않고 있습니다. 중국 문헌에 의하면 우리는 기원전 40세기에 이미 삼황내문이라는 글자를 가지고 있었다는 기록이 보이고, 그 뒤에 한글이 반포되기까지 10여 종의 글자를 가졌었다고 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글자들이 오늘 전하는 것이 없어서 확실한 것을 알 도리는 없습니다. 다만 약 2000년 전부터 중국 글자인 한자를 들여옴으로써 문자 생활을 시작한 것은 확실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 한자가 우리말을 적는데 어려움과 불편이 많아서 문자 생활을 할 수 있는 사람의 수는 극히 제한되어 있었습니다.
그래서 한자를 가지고 우리말을 적을 수 있는 방법이 없나 하는 연구를 한 결과 향찰, 이두 같은 방법이 생기기는 했으나 불편과 어려움을 면할 도리는 없었습니다. 따라서 일반 대중의 사정은 매우 딱했습니다. 남의 글자인 한자를 통달하자면 아무리 재주 있는 사람이라도 한 해, 두 해에 되는 일이 아니었으며, 더욱이 대부분의 백성들은 어릴 때부터 글 공부를 할 수 있을 만큼 경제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여유를 가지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대중의 문자 생활은 실현되기 어려웠던 것입니다. 14세기 말엽 고려왕조의 뒤를 이어 개국한 조선왕조는 자아의식이 강력하게 싹트면서 넷째 번 임금 세종대왕을 맡게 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어려서부터 천성이 어질고 착했으며 임금으로서의 최선을 다했을 뿐 아니라 과학, 문화, 예술, 종교, 국방, 외교 등 여러 분야에 걸쳐 불멸의 금자탑을 쌓아올린 임금입니다. 세종대왕은 우리말에 맞는 글자가 없어서 일반 대중이 문자 생활을 할 수 없는 실정을 보고 우리말에 맞는 고유 문자를 만들어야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궁중에 정음청을 두고 당대의 유명한 신하들의 협찬을 얻어서 우리말에 맞는 글자를 만들기 시작했습니다. 글자를 만드는 일이 쉬운 일이 아니라는 것은 굳이 설명할 필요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어려움은 만드는 작업에만 있었던 것이 아니고 중국 문화에 심취되었던 일부 인사가 이를 강력하게 반대하고 나섰습니다. 세종대왕의 신념과 결심은 어려움이나 반대로 꺾이지는 않았습니다. 6, 7년의 피나는 노력 끝에 한글은 완성되었습니다. 대왕은 1446년 가을 훈민정음 반포에 즈음하여 그의 소신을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나라 말이 중국과 달라서 한자를 가지고는 서로 통하지 않기 때문에 일반 백성들이 그들의 생각을 글로 적고 싶지만 결국은 제 생각을 능히 나타내지 못하는 사람이 많은 실정이다.
내가 이를 가엽게 생각하여 새로 28글자를 만들어 펴는 뜻은 사람들로 하여금 쉽게 배워서 날마다 쓰기에 편리하게 하여 주고 싶은 생각에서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세종대왕 같은 슬기와 덕을 지닌 임금이 아니었던들, 또 왕의 권도와 의지가 아니었던들 그 어려운 실정에서 한글같이 훌륭한 글자가 생기지도 못했을 것이며 펼쳐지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한글은 밀물같이 일반 대중에 보급되어 갔으며 뜻의 기록, 생각의 전달, 문헌의 번역 등을 통하여 일반 대중은 많은 것을 배우고 알게 되었으며 진정한 한국 문화가 꽃피게 되었습니다. 세종대왕은 새 글자를 반포하기에 앞서 한글을 가지고 조선왕조 건국의 배경을 기리는 거대한 시 용비 어천가를 지어서 한글의 우수성을 확인했으며 반포 다음 달부터는 몸소 이것을 실제로 정무에 이용했을 뿐 아니라 백관들로 하여금 이를 익히도록 했으며 국민 생활에 널리 한글을 애용함으로써 그 혜택을 입게 했습니다. 한글의 보급은 뜻의 전달이나 지식의 흡수에만 그쳤던 것이 아닙니다. 시가, 소설 등의 문학 활동이 활발해지면서 정서의 순화, 민족성의 구축 등 그 혜택은 이로 헤아릴 수가 없습니다. 또 한글은 어느 특권층에만 이용된 것이 아니고 남녀노소 부귀 빈천을 가리지 않고 고루고루 단비와 같이 혜택을 주었습니다. 또 부녀자들도 문예 창작이나 서예 같은 예술적인 활동 반면을 가질 수 있게 만들어 주었습니다. 그래서 한글은 가장 짧은 시일에 가장 널리 가장 깊게 우리 생활에 이용되게 되었습니다.
호사다마로 한글은 그렇게 귀중한 사명과 우수한 특징을 갖추고 있으면서도 정치적인 이유, 4대 사상에 얽매인 자들에 의해서, 외세에 의해서 적지 않은 수난을 겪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하늘은 한글의 수난을 언제까지나 버려두지는 않았습니다. 주시경 선생 같은 애국학자를 통해서 소생의 길을 열어주었습니다. 마침내 한글은 우리 말과 글을 지키려는 수많은 애국학자들에 의해서 정리되고 체계화되어 8.15 해방을 맞게 되었습니다. 이들 학자들은 우리 말과 글이 학대를 받던 일제 치하에서 맞춤법 통일안, 표준말 모음, 우리말 사전 등 귀중한 학술 활동을 함으로써 잃었던 국권을 회복함과 동시에 언어생활, 문자생활의 지장이 없게 해주었습니다. 글자가 갖추어야 될 기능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이 두 가지를 갖추지 못하면 그건 글자로서의 구실을 하지 못합니다. 그 첫째는 뭐냐 하면은 무슨 음을 대표하는 글자냐 하는 거예요. 둘째는 저것이 무슨 음을 대표하는 글자다 하는 것을 알아볼 수 있는 기능, 이 두 가지입니다. 자, 우리 한번 여기에 로마자, 한문자, 그리고 우리 한글 세 가지를 잠깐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에 영어를 적는 데 쓰이는 로마자 A가 있습니다. 보세요. 카티지 할 땐 E라고 나죠. 페인트 할 땐 A. 이런 식으로 A자는 저렇게 여러 가지 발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것은 O자인데요. 저도 October 할 땐 아, 오일 할 땐 O식으로 여러 가지 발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한문 글자 흰백자를 보세요. 배천할 땐 배로 나고 뱅할 땐 뱅으로 나고 저런 식으로 백버, 발살 여러 가지 발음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줄길낙자도 낙천할 땐 낙이요, 오락할 땐 락, 저것도 네 가지 발음이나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 한글은 어떠한가? 우리 한글은 생리적인 이유나 특별한 예외가 있기는 합니다만 원칙적으로 하나의 글자가 하나의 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사람이라고는 아가 에도 어도 으도 될 수가 없죠. 근데 우리는 저렇게 로마자같이 풀어 쓸 수도 있고 또 저렇게 모아 쓸 수도 있습니다. 또 한문 글자같이 저렇게 세로도 쓸 수가 있습니다. 훈민정음 창제 당시는 닷소리 17글자, 홀소리 11자였는데 오늘에는 닷소리 14글자, 홀소리 10자만을 쓰고 있습니다. 그 닷소리 14글자의 원리를 알아보겠습니다. 이 닷소리는 발음기관에서 못 떴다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닷소리 14글자는 기역, 니은, 디귿, 리을, 미음, 비읍, 시옷, 이응, 지읒, 치읒, 키읔, 티읕, 피읖, 히읗 이렇게 14글자입니다. 그 닷소리의 제정 원리는 다 발음기관에서 못 떴다 하는 것을 지금 보실 겁니다. 가, 갸 그렇게 발음을 짠 기역자 발음이 저렇게 해서 납니다. 그 기역자보다 음이 조금 거세게 난다고 해서 한 획을 보태가지고 카캬의 기역자가 저렇게 만들어졌습니다. 목구멍 소리 이응보다 조금 소리가 거세게 난다고 해서 한 획을 보태서 바로 이 어금니 소리 이응자가 생긴 겁니다. 혀소리의 대표음은 니은자입니다. 나냐의 니은자는 저렇게 발음이 됩니다. 그래서 니은자가 생긴 겁니다. 그 니은자보다 조금 거세게 발음이 된다고 해서 한 획을 보태서 다디아의 디귿자가 생겨났습니다. 그 디귿보다 다시 더 된다고 해서 또 한 획을 보태서 타.
우리가 리을자를 반 혀소리라고 합니다. 그것도 혀소리의 대표 니은에다가 저렇게 획을 보태서 만들었습니다. 입술소리의 대표는 미음자입니다. 여러분이 시골길에서 장승을 많이 보시죠. 그 입을 보세요. 미음자는 저렇게 미음보다 거세게 발음이 된다고 해서 저렇게 획을 보탰죠. 그래서 바비아의 비읍자가 생겼습니다. 비읍보다 다시 거세게 난다고 해서 또 획을 보탰습니다. 그것을 가로 뉘어보았습니다. 그래서 파편의 피읍자가 생긴 겁니다. 이 소리의 대표는 쇼자입니다. 저기서 벌써 여러분은 쇼자를 읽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이것뿐 아니라 하나하나의 이의 생김에서도 쇼자를 읽을 수가 있습니다. 그 쇼보다 거세게 난다고 해서 한 획을 보탠 것이 자자의 지읒자입니다. 지읒자보다 다시 거세게 난다고 해서 또 한 획을 보탠 것이 차차의 지읒자입니다. 목구멍 소리의 대표는 이응자입니다. 우리는 목구멍이 관과 같이 둥글게 생겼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관을 자른 면에서 저 동그라미 이응자를 얻었습니다. 그 이응보다 거세게 난다고 그래 한 획을 보탠 것이 된 이응인데 오늘은 쓰지 않고 있습니다. 그 된 이응보다 한 획을 더 보태서 하야의 히읗자가 얻어졌습니다. 우리말의 된소리는 다섯이 있는데 글자를 거듭해서 씁니다. 쌍기역, 쌍디귿, 쌍비읍, 쌍쇼, 쌍지읒 이 다섯입니다.
홀소리는 열자가 있습니다. 아, 야, 어, 여, 오, 요, 우, 유, 으, 이, 이 열자입니다. 자, 이번에는 홀소리의 제정 원리입니다. 동양 철학에서 땄습니다. 하늘은 둥글고 하는 말이 있는데, 저 하늘이 둥글다고 하는 데서 점, 그러니까 아래야 지금 쓰지 않는 음, 그것을 제정을 했습니다. 또 은은 땅은 평평하고 모졌다고 하는 데서 그것을 표상해서 저렇게 가로 긋습니다. 또 이는 사람을 표상한다고 해서 저 사람을 표상해서 선 것을 표상해 세로 긋습니다. 지금은 우리 홀소리의 기본이 되는 세 홀소리, 그거의 발음 위치를 보시겠습니다. 아래야 점은 제일 깊고 혀가 낮은 데서 발음이 됩니다. 은은 혀가 높고 한 가운데서 발음이 됩니다. 이는 혀가 높고 제일 앞에서 발음이 됩니다. 15세기 중엽, 저렇게 혀의 위치, 조음 위치를 정확하게 알아서 오늘 음성학으로 비추어봐도 하나의 모순도 없는 것은 놀라움이라고 아니할 수 없습니다. 이제는 11의 호털소리의 발음을 들으시겠습니다. 이, 에, 에, 아, 어, 오, 우, 으, 위, 에, 으, 이 11의 호털소리입니다. 이번에는 한글을 가지고 우리 말소리를 적는 것을 한번 보시겠습니다.
우리가 적을 적에는 먼저 닷소리를 쓰고 그 오른편에 홀소리를 씁니다. 기역 다음에 아라고 하는 홀소리를 썼는데 저게 가 하는 소리를 대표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니은에다가 아를 붙이니까 나가 됐습니다. 가, 나 저렇게 됐죠. 마찬가지입니다. 디귿자에 아를 붙이니까 다가 됐죠. 그와 마찬가지로 리을자에 아를 붙였습니다. 저렇게 아야, 어여, 에예, 에예, 이 같은 것은 오른편에다 붙입니다. 지금 된 글자가 라입니다. 이번에는 닷소리로 끝나는 소리를 적는 법. 그것도 먼저 닷소리, 그 다음에 홀소리, 그 다음에 닷소리 저렇게 적습니다마는 우선 기역에 아라고 하는 홀소리, 그 다음에 쇼시라고 하는 닷소리, 그래서 갓이라고 하는 갓, 저런 음을 표시하는 글자가 생기고, 히읗자 다음에 아, 아 다음에 니은이라고 하는 닷소리가 붙어서 한 그렇게 되죠. 기역자 다음에 이번엔 이 우라고 하는 홀소리는 아래다가 적습니다. 그리고 또 맨 끝에 닷소리도 아래다가 적으니까 저렇게 국 저런 모습으로 됐습니다. 같은 원리로 닷소리 다음에 홀소리를 적어서 하와 나를 얻었습니다. 하나. 이번에는 둘입니다. 근데 저 우라고 하는 홀소리는 아와 같이 오른편에다 적지 않고 아래다 적습니다. 그리고 제일 끝에 오는 받침 닷소리도 아래다 적었죠. 그래서 둘. 이번엔 손입니다마는 저 오도 아래다가 적어서 저렇게 손 저렇게 됐습니다. 발, 이건 아까와 같이 오른편에다가 아라고 하는 홀소리를 적었죠. 그래서 발. 이제 여러분이 읽어보세요. 저기는 안녕 두 글자가 적혀 있습니다. 안녕, 안녕. 저것을 가지고 인사를 해보실까요? 안녕하십니까?
우리의 대표적인 인사죠. 고맙습니다. 고, 맙, 습, 니, 다. 고맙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연습을 해보세요. 고맙습니다. 무엇일까요? 한글은 좋은 글자입니다. 한글은 좋은 글자입니다. 한, 글, 은, 조, 흔, 글, 자, 입, 니, 다. 한글은 좋은 글자입니다. 조상의 발자취와 얼이 담긴 한문 문헌을 쉬운 한글로 옮겨놓는 일도 중요한 일의 한 가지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방대한 계획 아래에 번역 사업을 추진 중에 있습니다. 우리는 한국 사람이라서 또 한글은 우리의 글자이라서 좋다, 아름답다 억지를 쓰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글자인 한글이 왜 좋은 글자냐 하는 것을 조금은 아셨을 줄 믿습니다. 물론 우리 글자이니 애용해야 하는 점도 있겠지만은 우리 글자이자 세계 만방에 자랑할 만한 훌륭한 글자이기 때문에 애용하자는 것이 이 영화의 참뜻입니다. 한글에 빛나는 자랑이 또 하나 있습니다. 기계화할 수 있는 글자라는 점입니다. 한자를 타자로 치자면 건반이 5만 개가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한글은 풀었을 경우 24세 구두점을 표시하는 몇 개의 건반이 있으면 되고 로마자 건반을 가지고 이용할 수 있을 정도입니다. 우리의 생활이 현대화할수록 글자의 기계화가 뒤따르지 못하면 우리는 현대화의 대열에서 뒤처질 수밖에 없습니다. 15세기 중엽에 만들어진 글자가 이런 점까지 만족시켜 줄 수 있다는 사실은 세종 임금의 예지와 협찬한 신하들의 피땀 어린 노력도 있었겠지만 하느님의 특별하신 은총이라는 생각이 들어서 고마움을 금할 길이 없습니다.
에너지 시대에도 우주 시대에도 뻐젓이 활개치고 남음이 있는 글자가 한글이요. 오늘 인류가 쓰고 있는 글자 가운데 사라져야 될 슬픈 운명을 지닌 글자가 많다고 생각할지 우리는 복받은 민족이요 복받은 나라입니다. 한글이 창조되기 전 우리의 조상이 치른 고초, 불편은 헤아릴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글자로서 갖춰야 할 기능을 완전히 갖춘 한글. 배우기 쉽고 쓰기 쉬운 한글. 민주적인 한글. 과학하는데, 철학하는데, 문학하는데, 종교하는데 꿀릴 데 없는 한글. 기계화하는데 편리한 한글. 문예진흥에 접어든 한국을 마음껏 펴게 하고 마음껏 자라게 하고 마음껏 달리게 하는 한글. 한글을 사랑합시다. 우리의 자랑 한글을 갈고 닦고 애용합시다.